그리고 진정한
타임!
어?
바이크의 질주를 보여주지.
드리프트! 반성 드리프트! 호호! 아, 나 운전, 나 운전 개 잘해. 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싸움은 힘과 근성이야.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이 가자고.
다 먹었네요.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쪽 신께서도 나처럼 시끄러운 인간은 싫어할 것 같은데. 고작 들짐승 따위가. 감히.
그암히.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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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의 아이, 저주의 아이템, 아이언 메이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기군.
아이언 메이든만 뽑으면 죽어버리는 우리 매그너스.
그렇지!
아이언 메이든은 참 잘 뽑는데.
잔챙이들. 잔챙이들. 좀 아플 거다.
감자도 구워주고, 아, 물도 좀 캐갈까? 스태미나가 너무 딸리네.
이것만 마시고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잔챙이들. 자, 간다.
걸리려면 얼마나
받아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발사.
어딜? 그렇지!
아니, 미쳤습니까, 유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나, 아니, 내 늑대한테 뭐하는 짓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꼴받네. 자, 내 늑대한테 뭐하는 짓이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동이나 먹으러 가자.
이제 생...
네.
고작 들짐승 따위가.
개멀어, 진짜.
꺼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사람 많네. 이거 되겠다, 이거.
그렇지! 미안.
이 와중에 운송 누가 가져갔네요? 다니엘 같죠, 저거? 다니엘 잡아야겠다. 야, 세네.
어딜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무 트롤인데?
야,
아, 근데 이게 안 나요?
고작 들짐승 따위가. 꺼져라!
어? 변이된 늑대. 또한 참을 수 없지.
좀 아플 거다!
뭐지? 안 맞았나? 아, 애초에 필요가 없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 운석은 공장이네.
누군가가 연쇄
아, 어, 불되잖아.
부품 몇 개면 금방 꾸미질 수 있는 게 기계고 인간이야. 야, 한꺼번에 덤벼!
뚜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나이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까마나 두들기도록 하죠. 역시 성공 필승. 강하다, 매그너스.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좀 아플 거다.
상대 매그가 궁이 없던 것 같기는 한데 킬 좀 먹는다고. 나쁘지 않죠.
거기 꺼져라.
지금 백십팔 퍼센트.
고작 들짐승 따위가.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연모 빨리 가서 대박부터 뽑자.
할 거라고.
어우 쉣, 뭐야 이거.
그렇지. 전부 다 덤벼.
되나? 되나? 매그너스 보여주나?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씨 너무 셋.
그렇지.
와, 이겼다. 오호호, 왜 이렇게 세? 아, 궁 안 쓰면 졌네 내가.
대충 뭐든 나와라. 그렇지.
아니 변이곰 두 마리 실화냐? 아니 왜 이렇게 세 곰.
감.
아니 궁 안 쓰면 졌잖아. 하마터면 이 세계 최고의 상남자 매그너스가 질 뻔했네요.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그래 나 포인트 왜 이렇게 많냐? 나, 나 포인트가 너무 많은데? 왜 많나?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혈팩이나 좀 시켜야겠는걸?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일단은 유키랑 어, 인사 좀 하러 가겠습니다. 카드도 가고 싶고 혈팩도 가고 싶고.
어딜 도망가려고?
안녕.
꺼져라.
이쪽입니다.
한꺼번에 덤벼.
잠시 집중.
이런 데서 마음 편히 자려는 놈이 이상한 거지.
빈틈투성이에요.
아주 좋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하하하.
빈틈투성이에요.
곧 있으면 오토바이 쿨이 돈단다 유키군. 도망갈 수 있겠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좀 아플 거다.
빈틈투성이에요.
어. 재미네.
어딜? 누구도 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미방이다. 일단 미방, 아, 스카디도 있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보물찾기.
아, 근데 나 궁 빗나간 줄 알았는데 맞췄구나. 나 궁 빗나간 줄.
뭐 적당히 들어가 자면 되는 거 아니야? 대충 뭐든 나와라. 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가볼까.
스카디를 가야겠죠. 얼음 어디 있을까? 찾아보자. 여기야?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나왔네요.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렇지!
와, 쟨 더럽게 느리네 진짜.
꺼져라!
전부 다 덤벼! 좀 아플 거다!
아, 위클 어디, 어디서 죽는 거야? 아, 금고 많아요. 사셔서 먹은 다음에 그냥 싹 다 쿠팡하자? 싹 다 쿠팡하자?
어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그냥 혈팩부터 가자고.
산길도 꽤 달리는 마...
아, 그래, 그래. 야, 부채는 여기서 구할 수 있구나. 몸만 가자, 가자.
대충 뭐든 나와라. 전부 다 덤벼!
빠밤, 빠밤, 빰. 아니요, 혈팩을 또 왜 갑니까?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아, 근데 좀 프로미넌스 마렵기는 한데. 그냥 스카디 갈게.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야, 씨. 그템 질기네. 확실하네, 성능.
좀 채우고 갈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놓치지 않아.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
내 뜻으로 실망할 일은 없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리오 스킬 잘 웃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리오 궁 잘 웃었어.
역시 여기에도 이 몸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 모양이군.
아, 꿀잼이네. 지지.